예선전은 기록 싸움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자, 첫 번째 스테이지 5칸을 깔끔하게 통과를 하셔야 됩니다. 양팀 다 현재 페이스 상당히 좋아요. 자, 교체를 원할 때는 교체라고 크게 외쳐주셔야 됩니다. 축하드립니다. 결승 진출팀 언크래시 헤드 축하드립니다. 자, 퍼스트 턴 통과. 또 이번 스테이지 끝이 나면 교체라고 크게 외쳐주셔야 다음 팀 출발입니다. 오늘의 우승팀 대진통신고 간단하게 가자 축하드립니다.
드론이 작은데도 생각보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휙휙 잘 가니까 되게 적응하기가 쉬웠습니다.
드론을 통해서 더 우정이 진득해지고 더 친하게 지냈었던 것 같습니다.
드론을 가지고 놀 수 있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드론 콘텐츠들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.
우리 코코드론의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학생분들의 뛰어난 기량은 드론 콘텐츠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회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.